할 텐데요. 자, 지금 준비가 되어지고 있습니다. 여기는 아마 요셉하고 마리아인 것 같습니다. 네, 이분 요셉과 마리아에게 경배 찬양, 예수님께 경배와 찬양을 드리는 율동이 되겠습니다. 잠시만요. 우리 신날 때는 박수를 함께 해주시고, 네, 격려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준비됐나요? 네, 음악.
저기 저 별이 우리를 인도하다가 저 아기 누운 곳에 머물러 섰네.
우리가 고대하던 왕을 찾았네. 저 천사도 하늘에서 노래 부르네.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.
나는 황금을, 나는 몰약을,
나는 유향을 드려 저 아기 메시아께 경배하리라.
황금을, 나는 몰약을,
나는 유향을 드려 저 아기 메시아께 경배하리라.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. 기뻐하라 베들레헴아 너는 적지 않도다. 오늘날 내게서 왕이 났도다.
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에는 평화로다.
다 나와서 주님께 경배드리자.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높이 계신 주께 높이 계신 주님께 경배드리자.
큰 박수 부탁드립니다, 여러분.